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리지봉입니다. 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는데 맨날 등산 가는 영상만 찍다가 이렇게 마라톤 대회 가는 영상을 찍으니까 어, 좀 느낌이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어, 등산보다는 러닝을 더 좋아해서 원래 러닝을 더 오랫동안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또 대회 참석하기가 너무 어렵지 않아요? 그랬는데 하, 이번에 있는 더레이스 서울 이번에 이십일 킬로미터를 제가 달리러 가게 됩니다. 네, 협찬 아니고요, 제 돈 재산입니다 여러분. 네, 가서 열심히 뛰어볼 거고요. 이게 대회가 원래는 이월 달에 진행이 되기로 돼 있었는데 지금 사월 달로 대회가 옮겨져 가지고 어, 오늘 이제 진행을 하러 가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오늘 얼마나 열심히 뛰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따 봐요. 안녕. 네, 광화문역 내렸고요. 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보시면은 러너분들 엄청 많으셔가지고 지금 여기저기로 흩어져서 걸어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광화문 광장은 구 번 출구 쪽이고 어, 뭐 팔 번 출구 쪽이고 이렇게 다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람이 없고 가까운 출구 쪽으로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재성이 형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재성이 형 만나가지고 다시 한번 찍도록 할게요. 안녕. 아, 네, 지하철역 나와가지고 이제 집 맡기러 가고 있는데요. 어, 제가 리더스 그룹이라 여덟 시 출발인데 지금 벌써 일곱 시 이십오 분이에요. 지금 보면은 어, 다들 러너분들이 지금 다 몸 푸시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짐을 맡겨야 되기 때문에 아, 출발 삼십 분 남았는데 아, 일단 빨리 짐을 맡기러 가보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저 재성이 형 만났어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어, 뭐야, 텐션 너무 다운인데 오늘 기록 어떻게 되십니까?
저 일사공 목표입니다.
아, 일사공. 네, 오늘 한 시간 사십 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그룹에서 출발하는 김재성 파이팅! 파이팅! 네, 여러분 드디어 짐을 맡겼습니다. 아, 네, 거의 지금 전쟁통이에요. 짐 맡기는데 지금 시간이 다 돼가니까 사람들이 엄청 다 여기 물품 보관소로 밀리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여기 앞쪽에 좀 아무래도 광화문 광장이 좀 좁다 보니까 어, 이쪽에 좀 짐 보관하는 좀 많이 밀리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뭐 나중에 첫 대회라서 그렇고 다음번부터는 좀 이번 부분 좀 신경 써가지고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우선은 저 아는 동생이 지금 응원하러 좀 온다 그래서 그냥 그쪽으로 이동 중이에요. 음, 이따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균이가 아침에 자기 뛰지도 않는데 응원해주러 왔어요. 자, 화이팅!
동건이 형 오늘 화이팅!
네, 저는 오늘 열심히 뛰지는 않을 거고요. 뻔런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떻게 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일단 주로로 가볼게요.
사명이 바뀌었습니다.
네, 지금 출발 이제 오 분 전입니다, 여러분.
임베니 구자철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 분 후에 이제 바로 출발을 할 거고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더스 그룹에서 이제 뛰기 때문에 어, 잘 뛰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주변에.
힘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fun run을 할 거니까 네, 앞에서 경록이 열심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더레이스 서울 이십일 케이 주최사죠. 스포맥스 코리아 박용식 대표님 함께하셨습니다.
아까 전에 이쪽에 리더에 이제 어, 이륙이 웨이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원영식 님도 계셨고 뭐 되게 유명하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조용히 그냥 뒤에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경제 최진영.
더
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저희 출발을 하러 어, 아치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쿵쿵 짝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맨 앞에서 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점점 노래가 빨라집니다, 여러분.
원래 이렇게까지 제가 앞에서 뛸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는데 이렇게 앞에서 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뛰고 있습니다.
뭐 저는 병목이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가요.
해볼까요?
자, five, four, three, two, one.
자, 하프 리더스 그룹
자, 출발! 네, 여러분 지금 출발했고요. 저희가 리더스 그룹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병목이기 때문에 천천히 갈 겁니다. 모두 완주의 의의를 두고 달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갈 예정이니까 어, 여기 달리시는 분들 보시면서 어, 속도를 체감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따가 봐요. 네, 방금 제가 촬영을 했는데 모르고 지웠어요. 지금 시청역 지나서 어, 넓은 길로 좀 나왔습니다. 햇볕이 좀 비치고 있고요. 이 킬로미터도 사 분 십구 초 페이스로 왔는데요. 어, 말하는 거 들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매우 힘듭니다. 네, 하지만 일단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이팅! 어, 네, 주변에서 다들 파이팅도 외쳐주시고, 어, 뭐 동마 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때는 진짜 비가 와가지고 와, 춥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오늘은 진짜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국 여기저기서 대회를 많이 하나 봐요. 여러분 저 말 더 하다가는 죽을 것 같으니까 좀만 말 줄일게요. 네, 지금 디디피를 지나고 있습니다. 옆에 지금 사이카가 오는 거 보니까 아마 선두그룹이 디디피 돌아가지고 올 것 같은데 진짜 와, 저 선두그룹 보이십니까? <laughs> 저랑 디디피 한 바퀴 차이 나요. 저 그래도 나름 십 분 페이스인데 아, 역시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뒤쪽에 급소대를 잡아줘야 돼요. 잡아야 해! 캐치! 네, 이렇게 구겨서 잡으면 좀 쉽게 잡아집니다. 아, 네. 여러분 뛰다가 저희 크로스핏 박스의 회원을 만났습니다. 아, 네. 저보다 엄청 잘 뛰시는 분이라서 저는 완전 앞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뒤에 다 따라잡았어요. 아, 네, 오늘 목표가 한 시간 몇 분이라고요? 한 시간 삼십이 분. 네, 형님 파이팅 하시고 저는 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같이 못 가, 못 가, 못 가. 헤이, 박스에서 봐요.
네, 여러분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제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왔는데 어, 사십구 분이에요. 이 정도면 제 피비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남은 거리는 어, 천천히 갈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육 킬로미터부터 못 찍었어요. 네, 여러분 들어왔습니다. 아, 네, 오늘 원래 fun run하라고 그랬는데 거의 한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때부터 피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빡세게 뛰었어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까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제가 따라갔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페이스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오늘 약간 좀 피비를 하기에 오늘 날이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뛰었고요. 아, 정말 만족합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다 끝나고 나니까 이제 햇볕도 나고 따뜻하고 짐 찾으러 가는 것도 너무 상쾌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원래 다 운영이 안 좋고 해도 내가 기록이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앞으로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 만족합니다.
아, 네, 오늘 열심히 뛰었습니다. 저도 방송 찍으려고 했는데 졸라 열심히 뛰어서 피비를 해버렸지 뭐야.
어, 몇 분 나왔습니까?
모르겠는데 몇 분 나왔는지 몰라. 하여튼 어쨌든 피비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지봉건 씨 구라, 구라.
구라, 구라삐.
입벌구네요, 입벌구.
여러분 저는 원래 구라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뛰다 보면 신나는데 어떡해요. 네.